학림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느덧 9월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요즘 일교차가 계속되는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아침 저녁으로 옷 따뜻하게 챙겨 입으시길 바랍니다. 9월 마지막 주 SUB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우리 대학 물리교육학과 교수의 막말 논란이 수면 위로 올랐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물리교육학과 학생들과 총학생회 입장을 정다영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SNS와 뉴스를 중심으로 우리 대학 물리교육학과 교수의 학생 모독 발언과 위안부 비하 발언이 보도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사건에 대해 물리교육학과 학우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많았죠. 뭐 인격 모독이라든지 뭐 여성 비하라는 거는 많았어요. 되게 성희롱적 발언이나 뭐 그 뭐 대자보에 붙은 내용 보시거나 TV 뉴스 내용 보시면은 그런 내용 대부분이었고, 뭐 순천대를 무시한다던가 학생들의 수준이 낮다? 이런 무시, 그리고 뭐 역사적인 사건 이야기하는 거 그런 것도 있고, 네, 성희롱적인 발언이 가장 많았어요.
학생들을 너희는 서로 경쟁을 하고 있는 악질적인 학생이다. 그리고 이제 그런 거를 표현을 단어들을 또라이, 걸레, 깡패 이런 단어들을 사용해서 학생들을 비유하셨습니다.
조치는 당연히 그 교수님이 파면되는 게 일단 맞다고 생각하고, 저희는 뭐 학생들의 뜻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다고 너무 다운되지 않았으면 좋겠고, 분명히 옳은 일은 하는 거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냥 용기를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희 학생들 다 피해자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일을 빨리 해결해서 다시 예전처럼 좋은 분위기로 갔으면 좋겠고, 또 앞으로 이제 들어올 신입생분들에게 할 말은 이제 또 뭐 수시 접수 기간이 되고 정시 접수 기간이 되면은 지금 이런 일이 있다고 물리교육과 이미지가 안 좋다 생각하지 말고 정말 좋은 환경을 위해서 노력하는 선배들이 많기 때문에 더 긍정적인 측면에서 바라봐줬으면 좋겠습니다.
한편으로 지난 19일에 우리 대학 확대운영위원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확대운영위원회에선 물리교육학과 학우들 입장에 대한 안건을 제시하고 물리교육학과의 입장을 지원할 것인지에 대해 찬반 투표를 진행하였습니다. 투표 결과 과반수 찬성으로 총학생회에선 사범대 게시판과 우리 학교 게시판 등에 대자보를 붙이며 물리교육학과 학우들의 입장을 지지하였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순천대 교수들이 언행에 주의를 기울이는 계기가 되길 바라며 SUB 뉴스 정다영입니다.
우리 대학에서 우윤근 국회 사무총장의 명예박사 학위 수여식이 열렸는데요. 축하 속의 현장은 어땠는지 강원옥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지난 21일 70주년 기념관 2층 대회의실에서 2017학년도 명예박사 학위수여식이 열렸습니다. 행사는 오후 6시 30분부터 7시 30분까지 진행되었으며 이 자리엔 학무위원과 교수회의장, 그리고 보직교수, 교직원 등 많은 인원이 참석했습니다. 명예박사 학위수여식이 1시간 동안 진행되는 가운데 행사는 대학원장의 추천사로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우윤근 국회 사무총장의 명예박사 학위수여식에 이어 조충훈 순천시장과 임종기 순천시의회 의장 등의 축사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또 신양근 학우장님을 비롯한 우리 학장 여러분들, 오늘 저에게는 제 일생에 가장 영예롭고 또 막중한 임무를 부여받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우윤근 국회 사무총장의 인사말로 학위수여식이 마무리됐습니다.
이게 널리 알릴 만큼 제가 감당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조용히 받고 조용히 올라가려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채워주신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예를 잊지 않고 우리 지역을 위해서, 고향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이번 학위수여식을 계기로 우윤근 국회 사무총장이 학우들에게 모범을 보일 수 있길 바라며 SUB 뉴스 강원옥입니다.
9월 마지막 주 간추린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 창업지원단에선 스마트테크 체험존을 개최합니다. 장소는 국제문화컨벤션관 1층이며 개최일은 9월 28일로 1시부터 6시까지 운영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750-5433으로 문의 바랍니다. 우리 대학에선 제17회 순천 남승룡 마라톤 대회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 모집기간은 9월 29일까지며 신청 방법은 신청서를 작성해 이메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생지원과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행복의 길 장학재단에선 고속도로 장학금 신청자를 받습니다. 신청기간은 9월 30일까지며 신청 방법은 행복의 길 장학재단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학 도서관에선 매월 신간도서 한 권을 선정하는 프리뷰북을 실시합니다. 신청기간은 10월 9일까지며 읽고 싶은 이유를 기재해 이메일로 보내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도서관 750-5011로 문의 바랍니다. SUB 뉴스 서은지입니다.
다음 주인 10월 첫째 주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데요. 연휴로 인한 휴일과 중간고사로 인해 다음 주부터 저희 SUB에선 휴방임을 알려드립니다. 향림인 여러분들께선 가족들과 보람차고 행복한 추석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